안녕하세요. 가구조립하는 남자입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침대의 가격이 무려 3천만 원입니다. 3천만 원짜리 침대는 제가 오늘 처음 조립을 하게 되는데요. 1,000만 원대 중반 침대도 조립을 딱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3천만 원짜리 침대는 처음 보기도 하고 조립을 또 처음으로 하게 돼서 이거는 유튜브 촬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오늘 고객분께 양해를 구하고 조립하는 과정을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고 조립을 완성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제가 지금 조립한 침대는 매트리스까지 하면은 3천만 원이 좀 약간 넘어가는 그 정도라고 합니다. edra 브랜드는 배우 손예진 씨가 소파를 사용한다고 하는데, 프레임 자체 내구성은 정말 좋겠지만 무게는 너무 무겁습니다. 무겁고 그 대신에 뭐 안정감은 있겠죠. 그리고 이제 이 소재가 패브릭인데 물 세탁을 해도 괜찮다고 하네요. 매트리스가 아직 배송이 되지 않아서 완성되어 있는 거는 지금 이 프레임만 완성을 했지만은 2천만 원대 후반 침대에 이렇게 앉아보는 것도 처음입니다. 조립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지만은 자체 무게도 있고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어서 조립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. 자, 지금까지 <laughs> 두서없이 진행을 했는데요. 새해 인사가 좀 늦었지만은 자, 올 한 해는 여러분들이 소망하시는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2020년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하고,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상 가구조립하는 남자였습니다.